안녕하세요. 민트TV의 초코입니다. 제가 오늘은 원래 후기를 올렸어야 됐는데 처음이고 그래서 저는 오늘 다른 거를 한번 해봤어요. 이벤트 같은 거죠. 그리고 여러분의 의견도 한번 들어보려고. 제가 이것은 저만의 비밀 상자예요. 비밀 상자. 이벤트 할 때마다 맨날 이 상자가 나올 거예요. 이건 친구가 줬는데 이걸 열기 전에 제가 할 말이 있어요. 오늘 영상이 좀 늦었어요. 왜냐하면 어제 무슨 갑작스럽게 일이 생겨서 그렇게 됐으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 한번 열어볼게요. 종이 두 장이 있네요. 네, 이거는 첫 번째 종이에요. 첫 번째 거. 그리고 다음은 두 번째. 두 번째는 위쪽에 그림이 살짝 보이네요. 이 세 개의 그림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 이제부터 이 그림을 한번 봐주시면 여러 가지 그림들이 있어요. 제가 이거를 하는 이유는 프로필 사진을 변경하기 위해서인데요. 여기서 여러분이 원하는 사진을 골라주시면 돼요. 보시면요. 이게 1번이에요. 이게 1번. 그리고 두 번째 게 여기 2번. 그리고 이게 마지막 3번인데요. 제가 이거에 대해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이건 밑에 초콜릿이에요. 초콜릿, 크림 초콜릿, 다크 초콜릿. 위에는 민트 초콜릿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초콜릿 도너츠에 민트 크림이 올려져 있고 초코칩이 올라와 있는 거고요. 이거는 초코 머핀 위에 민트 크림에다가 사람 하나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피규어 같은 거죠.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1, 2, 3 중에 하나를 골라주시면 돼요. 1, 1번을 원하신다면 1을 적어주시거나 2를 원하시면 2번, 3을 원하시면 3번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저는 제 취향적으로 1번이 마음에 들어요. 저는 1번이. 하지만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바꿀 거기 때문에 저는 거기서 제일 많이 뽑힌 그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댓글에 많은 댓글 올려주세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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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주세요. 1번, 2번, 3번 중에 여러분이 고르고 싶은 거 고르면 되고요. 그럼 이건 다시 저만의 비밀 상자로 들어가야겠죠. 다 되니까 꾸깃꾸깃. 그러면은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안녕.